우리가 일을 하잖아 스텝.
네.
우리가 어떤 일을 계속 하지?
크게 네 가지?
네.
얼마 얼마 얼마씩 예상하고 들고 왔어. 그래 얼마 정도 썼어? 넌 한 한 달 조금 더 있었잖아, 맞지?
예, 저는 한 달 조금 있었는데 그쵸.
얘가 제일 많이 썼어.
제가 한 원래 예상
어, 한 달 동안 썸을 탄다거나 아니면 연애를 하고 싶다거나 <laughs> 뭐야?
네. 전혀 없어요. 저는 전혀 없어요.
근데 게하도 게하 by 게하인 것 같아.
아, 그쵸. 그건 그쵸.
여기 지금 앞에 있는 얘도 다른 데 한번 게하를 보고 왔었잖아.
예.
근데 보고 어 그래 쌍꺼풀이 없어질랑 말랑하네.
아 근데 이런 말 자격 없어요.
와 언니 풀 채팅이야. 막 이게 스텝의 실제래 언니.
오호호.
이건 가식 이건 가식적인
네 실제.
Step by step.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안녕.
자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기 소개를 한번 해보자.
네, 저는 엄재현이고요. 24살입니다.
오. 자, 제주도 한지 얼마나 됐지 너가?
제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맞지? 너가 여기서 제일 오래되지 않았나? 지금 여기 네 명에서 짱키
그쵸. 제가 여기서 짬킹이죠.
짬킹.
그래.
MBTI는 ENFP. 제가 최근에도 검사를 했는데 예, 또 극성 ENFP가 나오더라고요.
ENFP.
네, 안녕하세요. 저는 24살이고
좀 부끄러운데?
그래.
정시은이고요. 저는 온 지 이제 한 달 거의 다 되어가고 MBTI는 비밀이에요.
MBTI 비밀이야. 왜 비밀이야?
저 그 내향형 사람이라서 이런 거.
네. <laughs> 그래. 빨리 소개 한번 해봐봐.
아, 내가 부끄러운데?
아, 그래. 야, 근데 너 유튜브 하잖아. 너는 너 유튜브 하잖아.
난 말을 안 해, 근데. 말을 안 하는 거.
아, 말을 안 해. 어, 자, 이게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서지수고요.
MBTI는 ISFJ이고 온 지는 23일 됐습니다.
오, 정확하게 23일.
음.
그러면은 너부터.
왜 자기소개 왜, 왜, 왜 자기소개 왜 안 하세요?
오빠도 해.
나도 해야 돼? 나도. 안녕하세요. 저는 이준혁이고요. 아, 29살. 나이가 여기서 제일 많구나. 그리고 MBTI는 어, ENTP. 어떻게 스텝을 하게 됐는지. 어.
저는 이제 회사 이거 보고 해야 돼요.
나 여기 보고 해야겠다.
아, 저는 <laughs> 회사 다니다가 1년 3개월 정도 회사 생활하고 퇴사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쉬면서 근데 제가 또 쉬는 것만 못해요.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쉬면서 일도 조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하다가 제주도 스텝을 해보자 해서 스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오. 너는 어떻게 스텝 하게 됐냐? 음.
저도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네, 다들 취업 취준을 들어가는데 그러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기깔나게 놀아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또 막상 저는 이제 24살이고 모아둔 돈이나 이런 경제적인 여력이 안 돼서 여행도 하면서 좀 돈을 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오게 된 것 같아요.
기깔나게 놀아야 되지 않을까? 취업하기 전에. 음, 맞지, 맞지. 게하 스텝 하면은 숙식 제공해 주는 게 일단 너무 크니까 만약 한
그쵸, 그쵸.
맞죠, 맞죠.
달 있을 거면은. 재현아, 너는
저는 원래 전부터 이거 한 달 살기가 계획이 있었는데 이제 학교 때문에 못 하다가 요번에 하게 됐는데 스텝으로 오게 된 건 이제 사람들 여기 한 달 살기 하면 사람들을 많이 만날 거 아니에요.
어, 어, 맞지, 맞지.
근데 그냥 게스트로 오면은 잠깐 잠깐 보고 끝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약간 진빼이들, 약간 진또배기 생활 이런 단체
어. <laughs> 아, 죄송해요.
네.
맞지, 맞지.
생활 이런 게 하고 싶어가지고 내 진하게 네, 진하게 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스텝으로 지원하게 됐어요.
그래. 스태프들은 여기 계속 좀 오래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왜 그러면은 여기 게하를 선택했어?
저는. 제가 한 다섯 개 넣었는데 다섯 개 다 연락이 왔어요.
맞지? 어.
근데
오,
오,
아 그럼요.
100%.
그 사진 한 세 개 보여주니까 좋아 죽더라고요.
오,
아,
근데 이제 이게 아니라 이제 사진이니까 네.
아, 아, 사진이니까.
내 땅에 저는 거의 네 뭐 전 단순해요.
음.
여기가 연락이 제일 빨리 왔어요. 간절함이 보였기 때문에 여기 왔습니다.
음. 음. 시아, 넌 왜 여기 왔어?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제일 많이 넣었을 것 같은데 한 열 군데인가? 이렇게 지원을 했고
아 진짜?
진짜 많이 넣었구나.
간절했네.
콜백도 꽤 많이 왔는데 고민을 했죠. 파티 게하랑 아닌 게하 일단 이렇게 두 개의 선택지 물어봤으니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처음에 전 제주도 여기서만 스텝 살이 한 달 살이를 여기서만 할 생각이 아니라 다른 데 옮겨 다니면서 할 생각인데 첫 번째 게하로 여기를 선택한 건 그래도 여행 왔는데 제일 여행 온 느낌을 내려면 단체 생활, 그쵸?
음. 맞지. 어. 어. 파티. 음, 숙식.
파티도 해보고 이런
맞지, 맞지.
음.
걸 경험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첫 번째 게하로는 파티 게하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음. 파티 게하랑 파티 아닌 게하랑 또 다른 게하가 있어. 나는 그런 건 잘 몰라.
근데 이게 파티 게하랑 아닌 게하라기보다는 이런 큰 게하랑 소규모 게하 이렇게
사실 많이 안 알아봐서. 음. 음. 아, 맞지, 맞지.
음.
좀 생각을 하는 게 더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저, 저, 저도 근데 완전 똑같아요.
완전 똑같아.
음, 사람들 만나고, 여기 만난 사람들이랑 또 여행 다니고
음.
응, 응.
이러려고.
그러면은 스- 파티 계열을 떠나서 이제 숙소나 아니면은 우리가 지금 총 10명 정도 있나?
그쵸.
네, 그 정도?
맞지? 솔직히 이런 거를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르잖아.
아 그럼요.
맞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재현이가 대표로 얘기하자.
재현이.
저는 제, 제가 일단은 이 저는 이거에 되게 낭만 낭만이 아니라 이게
또 재현이가 대표야. 맞지?
맞아, 맞아.
되게 있었어요 제가
맞지
맞아, 맞아.
이게 와 가면은 제주도 진짜로 야
맞지. 나도 어 있었지 처음에.
맞아, 맞아, 맞아.
정말 힐링되고 정말 뭐라 해야지 이 까맣던 제가 이 하얘져서 오고 약간 그럴 줄 알았는데 일단 이제 숙소를 딱 들어갔어요.
다 있었을 거야. 맞아. 아, 어.
근데 이제 한 남자 세 분이서 술에 절여져가지고 주무시고 계시고 <laughs> 구석에서 또 고스톱을 치고 계시는 거예요 스태프들이 여기 맞나요? 여기 한담다리 게스트하우스 맞나요? 그때 이제 첫날에 일단 그런 깨졌어요. 환상은 다 깨지고 그러면서 이제 한 3일간 이제 받아들이는 시기가 있어요.
그치.
그 시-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헤쳐나가고.
아, 맞지. 이제 뭐 숙소가 깨끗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
그, 그 3일 못 버티고 나가.
딱 3일.
저도 첫날에 그냥 집 안 끌고 바로 나갈라 했어요. 근데 이제
음,
음, 맞,
사람들이 좋아요. 사람들이 사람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맞아. 맞아.
맞지, 맞지. 뭐 아니면 파티 계약? 근데 솔직히 우리
파티 계약.
파티게하.
파티 계약이라고 해도 파티를 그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 많이 이제 뭐
그쵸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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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어,
난 그,
일단 네 6인씩 모여서 이렇게 술을 마시는데 이제 손님이 모자라면 저희도 파티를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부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지, 맞지. 음,
뭐 그냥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도 있고 하다가
맞지, 맞지. 뭐 때문에
또 스텝으로 하면 또 스텝이라는 명분 때문에 또 손님들이랑 금방 또
맞지.
그쵸 그쵸
친해지고
아, 맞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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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약간
음, 또
맞지.
무기가 되긴 해요.
그런 게 있지.
아, 맞아.
그게
관심을 받기 때문에 제가 또 관심 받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 어.
너 관심, 너 관심 받았어, 여기서?
저는 저는 파티 들어갈 때 치킨무 세 개만 퍼가요. 그러면 이제 테이블에서 얜 뭐지?
자, 쉽게 말해. 어.
또 이제 스태프들끼리도 파티를 해요.
맞지, 맞지.
이제
2차로
맞지, 맞지.
거기에서 이제 예 목죽을 하는데 그냥 항상 사람 사람이 술에 절여지는 것 같아요.
가지. 이제 일 끝나고, 어, 먹죽 하지. 음.
지금
아, 진짜.
음.
네, 저 모습도 그렇고요.
지금도 그렇고.
아, 그러면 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
네.
얼마, 얼마, 얼마씩 예상하고 들고 왔어. 그래, 얼마 정도 썼어? 넌 한 한 달 조금 더 있었잖아, 맞지?
예, 저는 한 달 조금 있었는데
어,
얘가 제일 많이 썼어.
그쵸. 제가 한 원래 예산이 200 잡았어요.
어, 한 달 동안.
네. 그냥 여유롭게 놀고 싶어서 막 돈 걱정 안 하고 이렇게 놀고 싶어가지고
한 달에? 음,
오.
근데 지금 제가 제일 걱정 많이 하고 있죠. 항상 저는 제주 갈 때 이런 그지 새끼가 없습니까?
아,
이런 클리셰가
한번 걷어 주십시오 하면서 사주시렵니까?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예상 범위를 넘어 저는 지금 300조 안 되게 쓴 것 같습니다.
너는 얼마 정도 썼어? 지금 얼마 됐지?
지금 3주, 3주 차.
3주? 4주? 3주 차.
3주 차인데, 나도 한 100, 100 넘게 120 정도 쓴 것 같아.
야 많이 아꼈네.
잘 썼다.
어, 많이 아꼈네. 잘 얻어 먹었네.
그래, 잘 썼다, 진짜.
많이 아꼈네.
얻어, 그런, 그런가?
아, 자, 아니야.
근데 그게 있어요.
예전에.
그게 있어요. 저희는 차가 없으니까 그 뭐야
아, 맞아, 맞아.
아, 교통비.
교통비가 진짜 많이 들어요.
아, 진짜
맞아. 교통비가
교통비가
제주도, 맞아,
그
네.
차 없이 여행하기 진짜 힘들어서.
교통비가 정말 많이 들고 그 외에는 아마 술값일 거예요.
어,
그런가?
그치.
진짜.
먹는 데 다 써.
아, 자 저희 막 차가 없으니까 교통비가 진짜 한 번 탈 때 막 2만 원, 3만 원
맞아, 먹는데.
응.
진짜 너는 얼마 썼니?
교통비.
너도 3주차 아니야?
음, 3주차인데 한 100만 원
맞지?
응, 응.
100만 원.
정도 거의 먹는 데 다 쓴 것 같아.
오?
그래도 잘 아꼈네.
그, 그, 그러게.
그러니까.
아, 예.
아 나는 나는 3주 됐는데 지금 200만 원 넘게 썼거든.
와.
아니, 왜 그렇게 많이 쓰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짜잘하게 계산하고 돈 안 받고 이러니까.
아, 진짜 그런 것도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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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제일 커.
정산을 바로바로 해야 돼서 그런
정산해야 돼. 정산 바로바로 해야 돼.
이게 제일 커.
뭐 나도 한 2주 좀 넘었는데 3주 이제 다 돼가는데 150은 쓴 것 같아, 솔직히.
그쵸.
음, 근데 오빠 또 기름값 엄청 많이
그냥 어
그쵸.
나가니까.
음,
기름값으로
기름값보다 준혁이 형도 일단 계산 안 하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맞아
그러니까 그 정산을 안 하니까
맞죠, 맞죠.
애들이랑 있을 어 한 한 달 있으면 나도 한 200 이상은 쓸 것 같은데.
음, 씀씀이가 엄청 커지잖아.
200 더 200 더 쓰실 거예요.
어 더 쓸 것 같긴 해.
200 더 쓸
맞아, 맞아.
음, 더
거예요.
맞아 더 쓸 것 같긴 해.
쓸 것 같아, 나도.
네,
어. 우리가 일을 하잖아 스텝.
네,
음,
응.
우리가 어떤 일을 계속 하지?
근데 이것도 일은 확실히 일이다. 그래서 여기 와서 진짜 일하면서 놀고 하는 그런 환상이 저도 있었는데 걔야 일을 하면은 진짜 일은 힘들어서 일단 객실 청소 저희가 객실 청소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무슨 무슨 일 같은 거를 하지 우리가?
객실 청소하고 이 주변 청소 그리고 편의점 업무 그리고 크게 파티 파티가 파티 준비 정리까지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맞지. 음 맞지. 어 맞지 준비 정리. 어.
아, 그리고 여기 계야 이거는 그건데 다른 계야는 없을 것 같은데 편의점 일을 봐야 돼요.
맞아.
편의
그래도 우리는 이틀 근무하고 4일 휴무여가지고 어, 솔직히 말해서 업무 강도는 안
네.
아 약한
빡시지 않니?
네. 아,
음
시- 근데 시간적으로
너무, 너무.
음,
네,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시간적인 빡세지.
조금 우리가 오전 뭐 보통 8시부터 밤 뭐 11시, 12시까지 하니까 이틀이 완전 삭제된다 보면 되고.
음, 맞아.
어, 맞아. 나는 여기 온 이유 중에 컸던 게 여긴 이틀 일하고 4일
맞아.
다 쉬니까.
쉰다.
음,
근데 그 이틀 일이 아침부터 밤까지는 솔직히 몰랐어. 이게 딱 나와 있지 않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대학 스텝을 지원할 때 잘 알아보고 뭐 몇 시간 일하는지 이런 게 어,
음,
음.
확실하게 나와 있으면은 잘 알아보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우리는 또 조금 사람들이 많고 파티 같은 거 석식하고 사람들이랑 이야기하잖아.
음,
그러면은 파티 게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특히 좀 일단은 남자 비율이
스텝으로서 아니면
그쵸.
엄청 많잖아.
아 맞아
어,
예, 그쵸.
맞아
보통 맞아. 우리가 한 평균 한 30명 정도 오는 것 같은데
음.
그쵸.
많이 오면 40명 넘을 때도 있고.
음, 음.
네, 남녀 비율이 성비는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때 그때 다른데 뭐 8대 2도 있고 진짜 최악의 경우 9대 1.
8대 2 거의? 맞아. 9대 1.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좀 싸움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잖아.
아, 그럼요. 예.
어, 네, 그런 어, <laughs> 어제도 일이 있었지.
아, 또 어제도 또
맞아.
안 돼요.
맞아. 맞아.
진짜
너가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시은이 아, 시, 맞아.
그만하세요.
이제
맞아. 남자들이 또 많고,
워낙 예.
음,
이제 그 영업시간 제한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 빨리 막 마시다 보니까.
맞지. 가는 사람들도
전체적으로 과열돼서
오,
어
저 뭐 전국 각지에서 여러 사람들이 오니까
맞아.
맞아.
그러면서 트러블도 많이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오히려 재밌는 부분도 많은데 힘든 부분도 좀 많은 것 같아.
아, 그럼 네, 맞죠, 맞죠, 맞죠.
성격들 때문에 다 이제
맞죠, 맞죠.
맞아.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 여기 남자들이 솔직히 오는 목적이 다른 사람을 만나러 오려고 하는 그런 목적도 많잖아.
아, 아 대다수가
스텝으로 아니면 여기?
음,
아니 스텝
대다수가 그렇죠.
아이고,
스텝으로는 거의 그런 생각하고 오는 사람 없지 않나?
네, 손님이 그쵸.
있나? 솔직히 말해봐. 있어 여기.
아, 저는 전혀 없어요.
솔직히 말해. 어 뭐 썸을 탄다거나 아니면 연애를 하고 싶다거나 <laughs> 뭐야?
제가 저는 전혀 없어요. 컷.
뭐라고? 아, 아 고민해봐야겠다.
컷.
이게 그치 파티게하를 찾아오시는 손님들을 생각했을 때
음, 맞지. 손님들을 생각했을 때 솔직히
실제로
맞아, 맞아,
음.
남자 손님께서 오늘 여자 몇 명 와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맞아,
아 맞아.
분들 계세요. 이렇게. 근데 저는 그게 나쁘다고는 보지 않아요. 뭐 물론 뭐 이렇게 좋을 수 있는데
음, 맞아.
음.
거기에 반면 근데 여성 손님들도 남자를 만나려고 오시는 분들도
어.
많아.
있으세요.
음,
있겠지. 음.
음, 맞지, 맞지.
네.
즐기러.
맞아.
즐기러.
음.
그쵸.
그러면은 여기 파티 게하가 있잖아.
음.
혹시 파티 게하의 스텝 일에 이제 뭐 장점이나 단점 같은 거 있을까?
음.
이게 장점이다 단점인 걸 하나 말하고 싶은 게
어,
음.
방금 파티 우리끼리 참여도 하고 그래서 즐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히려 그게 스텝이라서 부담이 되는 경우도 많다는 거.
음, 맞지?
맞아, 맞아.
어,
음, 맞지.
음.
파티에 들어갈 때.
장점이자
자기
응, 응.
단점이네.
일. 음.
맞아. 놀고 싶을 때 놀 수 있는데, 어,
그치. 오늘은 그리고 또 안 놀고 싶은 날인데 일, 이게 일이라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는 날도 있고.
어, 맞지, 맞지.
저는 워낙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해가지고 진짜 뭐 많은 사람들 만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랑 대화하다 보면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듣고 뭐 배우는 점도 많고
음, 맞지. 다른 삶을 살아왔던 사람들한테.
네 하는데 이제 단점이 이제 술을 이제 드시면은 좀 성격이 드세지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아, 그런, 그런 분들이 어렵지.
나의
예.
맞아.
아직 밖이 추운데 더우신지 막 옷을 벗고 그런 분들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아, 아, 맞아.
예. 그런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그런 분들만 조심하면은 네.
자기 그림 보여주려고 하고. 맞지,
네 그런 분들
음, 음,
맞지.
조심하면 네. 파티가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너는 이제 한 달을 했잖아.
음, 음.
얼마나 더 있을 예정이야?
저는 내일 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시은아, 너는?
내일
저도 딱 막근까지 한 달 채우고 나가지 않을까.
어, 어, 한 달 채우고.
음.
너는 뭐, 너도 이제 막근 딱 채우고 한 달 정도 있다가 나가.
모르겠어요.
너는 모르겠어?
여기 막근 이제 얼마 안 남은 애들이랑 얘기해보고
맞지? 어,
맞아.
뭐 만약에 너 다른 데 가자, 뭐 다른 게스트하우스 가자 하면 가는 거 아니면 뭐 숙소를 잡아서 놀자 하면
어, 맞지.
응, 응.
노는 거고 약간
음.
어, 좀 흐르는 대로, 흐르는 대로.
그렇게 어, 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약간 여기 사람이 좋아서 있, 있는 거다 보니까 사람들이 빠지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나가게 되는 것 같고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 사람들 보고 계속 있을 수 있는 것 같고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맞아.
두 번째를 해보면
그러면 다음에 이제 만약에 제주도를 오게 된다면은 스텝을 할 생각이 없어?
아, 네.
전혀 전혀.
전혀 없어? 전혀 없어.
진짜 막 돈을 1억을 줘가지고 <laughs> 해주세요.
아,
이래도 전 고민해요.
어 진짜? 그 정도라고?
이래도 전 고민해요.
그 정도야?
그 정도야? 1억 주면 나는 감사합니다 하고 막
아 장난이고.
감사합니다.
침 흘리면서 해야지.
감사합니다 하고 막 어,
예, 1억?
어, 그럼 여기 앞에서 해야지.
1억이면 한 달에.
홍보해야지 또.
1학년.
응.
솔직히 다른 게하 해볼 의향은 있어요.
맞아,
음,
다른 게하 이- 이런 파티 게하 말고 아니면
맞아. 다른 게하로.
네, 다른 이런 파티게하 말고 다른 조용한 게하나 한번 다른 것도 한번 느껴보고 싶긴 해요.
파티 게하 말고 어떤지.
이게 맞는지도 <laughs> 우리가 해왔던 게 맞는지.
아 맞아 맞아. 다른 데는 솔직히 아직 다 아무도 안 가봤으니까 다
예, 예, 그쵸.
음, 그치, 그치.
스텝일이 처음이니까 여기 제주도에서 우리가 이제 보통 2차 같은 거 하고 하면은 뭐 우리끼리 술을 먹고 하잖아.
예.
근데 뭐 다른 뭐 재밌었던 쉬는 날 뭐 재밌었던 그 기억에 남는 거 한 가지지만
아, 그니까 낮에
언니 먼저 하자.
아, 저, 저, 어, 어, 나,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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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준- 준비가 됐어.
나, 나 뭐 했지?
그래 빨리 휴대폰 한번 보고 자 에피소드나
재현이가 말하고 싶대.
어, 재현이 먼저 얘기하자.
재현이 말하고 싶대.
제가 조심스럽게 하나 말씀드리면 낮에 재밌게 정말 재밌게 놀아요, 진짜.
아 그래 어,
예, 재밌게 놀다가
맞지 맞지
진짜.
저녁에 술을 먹어요. 그렇게 그러고 기억을 잃어요.
맞지 아
<laughs> 여기 제주도 1일째인 것 같아요. <laughs> 기억을 잃어요.
똑같은 날이 많이 반복되는 것 같아. 이제 스태프로 있으면은
맞아, 맞아.
음,
사람들끼리 같이 계속 이제 있다 보니까 사실 나는 온 지 2주가 넘었는데 가본 데가 거의 없다고 생각해.
맞아.
음,
응, 응, 응.
다른 데 이제 놀러 오면 제주도 3박 4일 동안 그 3박 4일보다 못한 것 같다.
아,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어, 솔직히 가본 데도 뭐 몇 군데 없고 어 그래서 난 조금 이제 혼자 이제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자 이런 것도 많기는 한데
음,
이게 여행 목적으로 스텝살이를 하면은 절대 여행을 할 수는 없는 것 같기는.
맞아.
응.
맞아. 그래, 진짜 뭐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빨리 너가 말해봐봐.
아니, 나, 나 봤거든? 근데 나도 간 데가 이렇게 딱히 없다.
어, 어,
그,
음.
어,
우리 딱 온 날쯤에 좀 추웠잖아. 그래서 원래는 막 오름 같은 것도 좀 가고 안 가봤어요.
음, 맞지, 맞지. 오름 한 번도 안 가봤어 아직.
난
저도.
지금 3주 차인데?
가봤는데,
응.
나도 오름은 한 번도 안 가봤어.
오름 한 번도 안 가봤어?
야, 오름 지기인데 진짜로.
지겨?
예.
참 부가 그냥
날씨 좋을 때 가야 돼.
예, 부가 그냥 예.
우 아,
날씨
아, 맞지.
왜, 어, 날, 어, 진짜.
날씨 환경 탓도 좀 있는 것 같아.
맞아.
막 계속 눈 오고 우박 내리고 막 이래가지고.
맞아, 맞아.
네.
지금도 비 오잖아.
그러니까 날씨가 진짜 제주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어, 진짜.
바람 많이 엄청 불거나 갑자기 햇살 쨍쨍하다가 비 오고 맞아.
비 오, 맞아, 맞아.
이것도 매력인 것 같아요.
3월 8일!
아, 우리도 연장할게.
나쁘지 않아.
우리도 막간 연장할게. 됐어?
아니 갔다 다시 와.
됐어?
됐냐고.
아, 갔다가
됐어?
제가 이럽니다.
우리 한테 연락할게.
제가 이래요. 제가 손님이 오셔가지고 너무 자기 스타일이라고.
아, 그거 왜 얘기해? 이거랑 아예 다른 얘기.
오.
아, 그냥 제 자랑했어요. 저 이제 자랑했어요.
날아갈 수도 있지.
안 돼요?
야, 그럼 썰 하나씩 써.
이거 말할 타이밍 계속 잡고 있었는데.
아니야.
아,
이거 말할 타이밍 계속 잡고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뭐, 아 배낚시
나도 하고 싶은 얘기 있어. 나 배낚시 갔는데 진짜 좋았어. 응, 배낚시.
음.
맞아.
또 저희 스태프들 분들이 되게 좋은 게 육지 가서도 다들 만나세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뭐 지역이 다른데도 육지 가서 다들 만나세요.
맞아, 맞아.
어, 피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뭔가 피어나기도 하고 그냥 진짜
아,
아, 맞지.
친구들끼리 그냥 만나기도 하고 막
맞지.
맞아.
우정 우정 우정이 진해
우정도 가고 막
찐해.
진하지. 어, 맞아.
우정이 이제
우정이
연락도 계속
진하다 보면
진하지.
오고.
그쵸.
맞아.
여기 있는데도 연락 계속 오고.
최근에 제가 안타까운 소식 하나 접해, 접하긴 했습니다.
왜?
뭐?
뭔데?
뭔데?
대현이 형 잘 안 되신 거 아니야?
편집하고 빨리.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겨,
만나,
아니야.
사겨.
사겨!
아 사겨?
아니야. 몰랐어?
와, 예.
아니 근데 전화했을 때.
아,
아니 걔네가 장난친 거였대. 나도 그래서 안 됐다 그랬는데 그 다음 날에
아 그래요?
어, 사겨 사겨.
와서 사귄다고
응.
아, 진짜?
아
숙소 같이 갔는데.
어, 어,
그러면 축하할 일이네 축하할 일이네.
아 맞아.
어 축하드립니다.
스태프들끼리 만나서
응.
그쵸 그쵸.
어, 사귀는 경우도 이제 재현이가 제일 빨리 이제 유- 육지로 가잖아.
피어났. 그치, 그치.
아 그쵸.
응.
어, 육지로 가면은 이제 뭐 할 계획이야?
저는 하던 연기 하고요. 근데 그 전에 제 관리를 먼저 하고 프로필 먼저 찍어 보려고요.
오, 운, 음,
바디 프로필도 찍고 그리고 제 그냥 그 뭐야 오디션 볼 때 낼 프로필 그런 것도 몇 개 찍으려고 합니다.
오, 사진 같은 것도 찍고. 그다음에 시은이는 뭐 이제 아까 취업 준비를 이제 할 거라고 했잖아.
그, 그치.
를 할 거야. 뭐 다른 거 하고 싶은 건 없어?
들어가야죠.
육지 갔을 때.
일단 육지로 돌아갈 생각이 없고 <laughs> 일단 여기 최대한 있다가 이제 이만하면 정말 됐다라는 생각이 들 때 갈 거라서.
아 진짜? 음. 들 때 아까는 한 달 한 달 마끈 딱 채우고 갈 거라.
근데 그건 여기 여기.
아 여기 이제 다른 데로 이제 다른 데 제주 스태프 생활을 더 해볼
응, 응. 응, 응.
음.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제주도 꽃도 보고 이게 꽃 보면은 또 여름에 바다도 보고 싶을 것 같고 그러면 뭐 여름까지 있게 되면 서핑을 해볼까. 그러다 또 가을이 또 보고 싶을 수도 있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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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엽도 봐야 되고.
제주도의 가을.
응, 그쵸.
어.
그럼 또 겨울이 그리워서 또 겨울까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너는 취업 못하겠다.
아,
취업.
여기 매니저를 해.
해야죠, 해야죠. 아, 아,
그래 여기 여기서 취업을 하는 게 어때?
여기
매니저.
여기 취업.
그만,
아 한 다음에 취업.
여기 이모를 해 이모.
그만.
자 그다음 그러면은 지수야 너는 이제 까지 에너지도 충전하고
계획은 그래서 가면은 엄청 어, 하고 싶은 걸 좀 하고 면허도 따고 아 저는 하반기에 취업 준비할 예정이라서 전 여기 끝나면은 원래는 해외 가려고 그랬거든요.
개 키우구나. 아 하반기에
오.
너무,
그래서 하반기엔 이제 취업 준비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거 준비할 생각하니까 지금 빠듯한 거예요.
하반기에
빨리 막 놀아야 되는. 음.
아 그 전 마지막으로 뭐 추가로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
음,
스텝은 딱 한 번쯤 한 번, 그러니까 정말 해봤으면 좋겠어요. 안
아
맞아 맞아 한 번쯤
해본 사람들
어,
맞아.
딱
스텝을 아
진짜.
한 번쯤 한 번 해보면 매우 만족.
어, 어. 한 번이면 충분. 어.
한 번이면 충분 한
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번쯤은
딱 한 번, 딱 한 달.
예. 진짜 생각 있으신 분들 되게 안 좋은 생각은 아니에요.
맞아.
진짜 해볼만 해요.
보고 왔는데 조금 진짜 환경이 너무 안 좋거나 그런 경우도
예, 그렇죠.
음,
이야기 들어보니까 많은 것 같아서 잘
맞아요.
근데 이 하다가 나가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될 수도 있는데 그냥 하다가 그냥 안 맞으면 바로 나가도
찾아보고 맞아
아, 바로 나가야 돼요.
되니까
그게 제일
맞아요.
진짜로.
바로 나 안
어.
그게 맞아요.
맞으면 차라리 바로 나가는 게
맞아, 맞아.
우린 여행 온 거기 때문에
어
그렇죠, 맞죠, 맞죠.
그런 거에 눈치 보지 말고 그냥 한번 해보고 안 맞으면 그냥 나가면 되는 거니까 부담
여행 와서 맞아
스텝이기 전에
없이
나가!
여행자.
부담 없이 바로 그냥 우리
<laughs> 뭐 여기 와서 이제 스트레스까지 받으면서 괜히 스텝 일로 있을 건 아니니까 진짜 안 맞는다 생각 들면은
아, 맞네, 맞네, 맞네. 맞죠, 맞죠, 맞죠.
응,
바로 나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맞죠, 맞죠. 그렇죠.
맞아. 스텝은 근데 다 이제 여기 카페 보고 온 거잖아.
예, 맞아요.
응.
맞지?
음.
다 그, 그걸로 온 거더라고요.
거기가 제일, 응,
보통 그 루트로
음,
응,
맞지 오는 것 같은데 맞아.
음, 음,
네이버 카페에서 나도 나는 유튜브로 찾아보다가
네.
응,
음.
어,
이제 제주도 한 달 살기 찾는데 뭐 스텝으로 한 달 살기라는 게 있어서 그거를 이제 유튜브에 보고
그쵸.
응.
음, 음,
그래서 이제 아 스텝이라는 게 있구나 해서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제주도 게하 스텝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자면
음.
울랑바토르.
그걸 알아?
좆같다 씨발.
아, 저, 아, 저, 오케이.
아야야.
오빠 먼저?
나 먼저 해볼까? 아 잠시만.
오.
난 근데 솔직히 이걸 말할 생각이 없었는데. 다섯 글자.
다 같이 해야지.
그러면은 한 번만 해봐. 한
아, 한 번만
음.
번만 해봐.
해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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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로 해야 돼.
왜 반말?
어.
인싸가 된다. 아, 빨리, 나, 다음.
인싸가 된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인싸가 된다.
아,
빨리 그냥 질러.
부담이 부담이 된다.
어?
어 부담이 된다.
통과.
아 오케이. 아.
해줘.
네, 개꿀 따랐어.
어, 개꿀 따라씨.
오케이.
오빠.
감사합니다. 와 11시 47분이구나.
저희 빨리 출발해야 돼요.
예쁜 시간이다. 그러니까.
아 거기 예약을 해야 돼요.
예약?
어 맞아. 예약한 다음에 한 시간.